뭐 수강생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경찰서에 간다고 한다면 제가 따라가면 되잖아요. 또 가서 제가 빠른 건 잘합니다. 사람들이 하는 거고 사업도 사람 관계로 이루어지는 건데 그거 못하겠습니까? 하는 김에 유튜브 촬영도 하고 하면 좋죠. 화이팅!
안녕하세요.
왜요?
<laughs> 바쁘신가요?
뒤질 것 같은데 왜요?
많이 바쁘세요?
네.
그래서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볼 게 있어서 왔는데 시간 좀 내주세요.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나요?
많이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제가 또 시간이 소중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쏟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제가 스트레스 받고 있었는데 잘 됐습니다. 스트레스 풀러 가시죠.
우선은 우리 구독자분들께 활기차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정사장입니다. 오랜만에 또 만나 뵙습니다. Q&A 준비해봤는데 잘 봐주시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아니, 요즘에 이슈가 많은데 TV 뉴스나 아니면 인터넷 뉴스를 보더라도 이 이야기는 꼭 중점적으로 나오더라고요.
네.
중국에 기반을 둔 알리나 테무, 쉬인 이런 업체들은 이미 국내에 들어와 있고.
네. 네. 민감한 문제 물어보는데?
많이 민감해요.
예.
민감하지만 꼭 필요한 내용이죠.
예.
이제 앞으로는 1688도 국내 진출을 앞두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중국 구매 대행 하시는 유튜버들 많이 하는데 이거 내가 솔직하게 대답하면 좀 좋은 건가? 근데 그들도 옛날에 아마존이 11번가 연결해갖고 온다고 했을 때 조금 그렇게 말했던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한번 해주세요. <laughs>
일단 뭐 저도 중국을 계속적으로 다뤘다가 이제 코로나 때 웨이하이 봉쇄 때문에 그 뒤로 저는 다 털고 나왔던 사람이에요. 그때 이후로는 중국을 접할 일이 없기는 한데, 일단 1688이 도매몰이고 그 다음에 뭐 알리, 테무 뭐 이런 거 들어오긴 하는데, 저는 알리 대량 등록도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중국 구매 대행에 대한 파이는 좀 줄지 않을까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사업을 못한다 수준은 아닐 것 같아요. 뭐 레드오션이라고 해도 블루오션으로 만드는 놈들이 무조건 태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가능한데, 그래도 좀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아마존 얘기를 했는데 아마존이 11번가랑 연동된 거랑은 좀 많이 다른 얘기예요, 이거는.
아니, 안 그래도 저도 이제 이런 이슈가 너무 많이 있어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실제로 직구를 해봤어요. 제가 그 왜건이 하나 필요해가지고 캠핑 갈 때 쓰는, 네?
왜건이 뭐예요? 무기?
카트를 하나 주문을 해봤거든요. 부피가 조금 있는 제품이에요.
카트요.
요즘에 이제 캠핑이나 어디 갈 때 큰 수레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카트에 만두를 담으면 카트 만두. 아, 죄송해요.
많이 힘드신 걸로. <laughs>
카트 만두 몰라요? 역시 우리 과야.
알리에서 직배송을 했을 때 배송기간도 한 2주 정도 걸리고 물건 자체에도 크게 하자가 없더라고요. 실제로 이용을 하시는 분들도 만족도가 높아서 그만큼 비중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고도 해요.
요새 알리가 우리 마동석 형님 CF 해갖고 또 선전해갖고 이래 오는데, 저는 알리는 옛날부터도 사용했었어요. 그리고 알리 자체가 다른 사이트랑 다르게 이미지에 중국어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대량 등록도 하기 쉽고, 그래서 옛날에 중국 구매 대행으로 접목을 시켜서 했었었는데, 저는 알리보다는 그 테무가 참 좋더라고요. 테무는 진짜 쉬워요. 뭐 그냥 진짜 잘 모르는 사람들도 구매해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구조고, 알리는 조금 더 제가 볼 때는 어렵지 않나?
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때문에 또 미국 쪽에서 더 확장성이 넓지 않나요?
여러 가지 좋은 플랫폼이죠.
좋습니다.
네.
중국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 때문에 고민도 많으시고 걱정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또 저희는 브랜드, 유럽 구매대행을 하는 업자로서 이런 사태를 보고 이런 상황을 보고 앞으로 우리 사업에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한번 호시탐탐하게 시시콜콜하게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호시탐탐, 시시콜콜 좋은 단어 많이 나오는데, 브랜드 하시는 분들은 중국이랑 관련 없으니까 사실 상관은 없는데 우리는 상관없죠.
네.
솔직히 닦아놓고 말해서 우리가 그런 대기업이 안 들어오느냐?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아마존도 들어왔는데 아마존은 일단 코리아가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실패하고 11번가랑 연동해서 들어오긴 했어요. 지금까지 제가 상품 등록한 개수가 21만 개인데 지금 아마존에 등록된 개수가 17만 개니까 저보다 적게 들어온 거죠. 그런데 또 추가적으로 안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다고 저는 봐요. 아마존이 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제 미국만 들어오기는 했는데 유럽 쪽에 들어올까요?
네.
안 들어올까요? 그거는 모르는 거죠. 제 생각에는 그 현지에 있는 업자들이랑 많이 소통을 하는 입장에서는 과연 대기업들이 중소기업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대기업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대량으로 물건을 사입해가지고 공급하고 같은 제품을 여러 개 사가지고 물량을 보내고 이런 것들은 잘해요. 유럽 구매대행 업자들은 사실은 조금씩 조금씩 단일 상품들을 발주해가지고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제일 큰 이슈가 세금 이슈예요. VAT 환급을 받고 FTA 서류를 제출해가지고 FTA 관세를 빼고 보내고 이런 것들이 대기업에서 하기에는 세금적으로 위험 요소가 상당히 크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 쪽에는 미국은 sales tax 시스템이라서 뭐 환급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붙어서 들어오는 건데, 유럽은 아무래도 현지 세금이 문제가 있고 세금 포탈의 여지도 있다 보니까 대기업에서 못 들어오는 게 맞거든요. 만약에 대기업에서 들어오려면은 VAT 환급이나 FTA 좀 포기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개인 사업자들이랑 붙으면은 질 수도 있는 거죠. 제 생각에는 유럽으로 들어오기는 아마존이라 할지라도 쉽지 않을 거다. 지금 정리를 하자면 물어본 거는 중국인데 솔직히 뭐 중국 구매대행 업자는 힘들어지죠, 당연히.
네.
그걸 안 힘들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상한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고. 근데 모든 구매대행 사업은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점점 더 포위망을 좁혀온다고 해야 되나? 국가에서도 계속 쪼여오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데, 유럽 브랜드 구매대행을 하는 저 입장에서는 유럽 쪽만 봤을 때는 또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었는데 뭐였지? 근데 기억이 안 나네. 말하다 까먹었어요. 뭐였죠?
<laughs>
네. 일단 넘어가시죠. 네.
유럽은 중국 구매 대행과 같은 케이스가 나오진 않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럽 브랜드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큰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또 앞으로의 전망을 조금 더 이제 세부적으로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마존보다는 위협적인 거는 로켓 직구라고 생각해요. 아마존은 VAT나 이런 것들 해결해서 돌아온다 한들 걔네들이 실제로 할 수 있는 게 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냥 구매 대행의 개념이고 걔네들도 그냥 현지 창고에 조금 쌓아놓고 판매하는 개념인데, 조금 쌓아놓고 판매하는 그 개념이랑 다르게 로켓 직구 같은 경우에는 아예 현지 창고에다가 거대하게 쌓아놓고 팔아버려요. 제가 요번에 USB 선 하나를 샀는데 그거 1,000원에 배송비도 없이 오더라고요.
선 하나가요?
예, 그게 PD 케이블이라고 13,000원에서 뭐 비싼 거는 20,000원까지도 하는 건데 그게 1,000원에 와요. 로켓 직구로. 그렇게 팔아요.
그게 가능한가요?
예. 그게 마케팅의 측면에서 그냥 원가 더 안 받고 적자로 해가지고 좀 쓰게끔 만드는 전략일 수도 있지만 소비자들이 거기에 익숙해지다 보면은 결국에는 거기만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로켓 직구가 위험할 것 같은데, 저는 쿠팡이라면 제 생각에는 VAT 환급분에 대해서 해결을 하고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다. 근데 11번가에서 아마존 연동해갖고 사업을 할 때 지금도 조금씩 조금씩 그럴지도 모르지만 어린이 인증 받지 않고 그 다음에 의료기기, 의약품 무단으로 다 들어와가지고 문제가 생긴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 대기업에서 행정처분 같은 거 받았나요? 전혀 받은 거 없어요. 그러면 쿠팡에서도 그런 짓거리를 할 수 있는 족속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사람을 갈아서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예, 제가 그거를 느껴봐서 알아요.
또 경험담이셔가지고.
예, 예.
<laughs>
그들이라면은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데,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 쿠팡은 미국 기업이에요. 그런 기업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을지가 좀 관건이겠죠. 우리도 미국 사업자, 해외 사업자로 내가지고 의료기기, 의약외품 그런 거 팔면은 또 우리 국가에서 뭐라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사입의 기준에서 봤을 때 쿠팡에서 돈이 한정적이란 말이에요. 다 쓸 수는 없어요. 뭐 쿠팡에서 지금 파페치 인수하고 명품 사업도 하고 하려고 하지만 그게 명품을 우리나라에 있는 걸 모두 싸그리 다 자기 창고에 넣을 수는 없어요.
그렇죠.
분명히 대기업이 하는 부분이 있고 중소기업이 하는 부분이 생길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 중소기업이 하는 그 부분을 우리가 잘 파헤쳐 들면은, 뭐 저는 지금까지 6년 동안 하면서도 이 매출 자체는 계속적으로 어떻게 더 늘릴 것인지 고민을 하면서 늘려왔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또 그런 상황을 통해서 저희가 새로운 돌파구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맞아요.
네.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중국 업자들이. 테무나 알리가 좀 더 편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구매 대행을 하면 된다 라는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도 돼요. 그 대신에 마진이 더 낮아지겠죠. 근데 낮아지면 박리다매로 많이 팔면 되지. 그런 전략들을 이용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우리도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 우리는 마진이 붕괴되고 그렇진 않았지만 어쨌든 뭐 그런 날이 온다면은 그럴 수 있는 건데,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제가 봤을 때는 10년도 더 걸려요. 그러면 그때까지 헤쳐먹고 그 돈 모아가지고 편의점 열면 돼요.
갑자기 편의점을.
아 진짜 그렇다니까.
<laughs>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엄청나게 좋은 사업이에요. 이 브랜드 구매 대행은 돈도 초기 자금도 안 들고 유튜브에서 발린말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거짓말이 아니니까 나오는 거라서 제 생각에는.
확실히 중국 쪽은 이슈가 많이 있는데 유럽이나 이제 다른 나라, 특히 브랜드 구매 대행은 이런 이슈가 없다는 게 너무 큰 메리트인 것 같기는 해요.
응. 그죠. 뭐 지재권 소송, 제가 아는 중국 업자들 과태료 물고 소송당하고 고소당하고 엄청 실이 많고, 말은 다 못하지만은 유명한 분들도 다 한 번씩은 갔다 오고 어디 좋은 데 한번 갔다 오고 요런 느낌이 많은데, 사실 우리도 수강생이 많고 그렇지기는 하지만 우리 수강생 분들이 그런 사례도 없었을 뿐더러 뭐 수강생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경찰서에 간다고 한다면 제가 따라가면 되잖아요.
어디 갔다 와요? <laughs> 네.
또 가서 제가 똥꼬 빠른 건 잘합니다. 사람들이 하는 거고 사업도 사람 관계로 이루어지는 건데 그거 못하겠습니까? 하는 김에 유튜브 촬영도 하고 하면 좋죠.
그렇죠. 또 그 내용 공유해 주시면은 다른 분들이 그런 내용을 보고서 헤쳐나가실 수 있으니까 <laughs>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사례가 없었어요, 이때까지는. 해보려고 옛날에 그 소송 들어오는 거 몇 군데 있어가지고 제가 일부러 상품 등록을 해가지고 소송을 걸려보려고 했던 적도 있었는데 쇼츠도 남아있거든요.
네네.
오늘부터 브리타 큐라덴을 겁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는 연락이 안 와요? 나한테 좀 도전 좀 해주세요.
약간 브랜드들도 사람 봐가면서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안 될 것 같으니까 안 오는 건가? 네. 되게 큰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laughs> 그냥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저도 그 쇼츠 뭔지 알거든요. 네, 그래서 내심 연락이 가겠지 싶었는데
상품 등록을 그때 2,000개를 했어요. 그 상품만.
아, 정말요?
예, 우리 김매는 알아요. 김매가 등록했기 때문에. <laughs> 예, 연락이 없었어요.
그런데도 연락이 없었다. 사람 봐가면서 하는 게 맞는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이제 구독자분들께서도 충분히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우리 브랜드 구매 대행은 큰 걱정 없어도 되겠다. 앞으로 10년 동안은 그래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겠다. 마음은 가지시겠지만 정말 조금이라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조금이라도 걱정이 남아있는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로 그만 걱정할 수 있게끔 멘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초기에 진입하시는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해요. 근데 제가 이거를 많이 해보니까 그런 걱정들이 아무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 이 업에 있는 사람들은 별로 걱정을 안 해요. 그게 어떤 거랑 비교가 됐냐면, 우리나라가 지금 휴전 국가잖아요. 북한이 미사일 뭐 몇 발 발사한다고 해도 끄떡도 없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냥 바깥에서 봤을 때는 저거 저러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현업 구매 대행업자들은 굳이 그런 걸 생각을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걱정을 안 해도 되는 문제들이긴 하거든요. 중국도 테무랑 뭐 이런 거 들어온다고 하니까 문제 된다고는 얘기하지만 저는 잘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문제가 안 된다고 봐요. 어차피 이 유튜브 보는 사람들 뭐 100 중에 90은 이 사업 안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는 사람들만 돈 버는 거예요. 저는 주변에 잘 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를 왜 고민을 하나 싶을 정도예요, 사실. 요번에도 원래 부업을 하고 있다가 퇴사하신 분도 생겼고, 매주 연락이 오다 보니까 저 입장에서는 왜 걱정을 하시지? 그냥 하지. 안 하고 걱정부터 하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카페를 하고 있다가 옆에 다른 카페가 생겼다고 해서 그렇다고 내가 일을 안 할 건 아니니까 나만의 사업 방향성을 맞춰서 진행하면 되는 거겠죠?
하면 되는 사업이라서 걱정할 시간에 하세요. 상품 등록 하나라도 해봐요. 그럼 느끼는 게 더 다를 거예요. 우물안 개구리가 우물 윗밖에 안 보이잖아요. 우물 밖을 벗어나시라는 소리예요.
그런 일이 닥쳤을 때 생각해도 늦지 않으니까 다들 지금 소싱하러 가시죠, 그러면.
그 보리 사장님이 그랬거든. 옛날에 실행은 안 하고 걱정만 많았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봐봐요. 지금 뛰어다니면서 실행밖에 안 하잖아. 어디서 배웠을까? 정사장. 끝. <laughs> 어차피 썸네일 누르고 들어오고 내용은 개판이든 다 봐요. 이것도 살려주세요. <laughs>